K리그에서는 또 이게 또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.
음.
네.
바로 축구장의 잔디가 화제가 되고 있죠.
아, 잔디.
네, 지금 서울 월드컵 경기장 잔디가 많이 망가졌어요.
네.
네.
음.
그래서 좀 경기력이 제대로 나오지 않을 정도로 좀 문제가 되고 있는데,
네.
네.
그래서 이제 그 8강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서 알 아흘리 감독도 그런 이야기를 또 이제 불만을 나타내기도 했는데, 이게 문제가 그 동아시안컵 때부터 좀 시작이 됐습니다.
예. 음.
그 당시에 이제 이틀 동안 4경기를 여기서 치렀어요. 근데 특히 이제 여름이 너무 덥기 때문에 잔디가 이제 많이 죽을 가능성이 높은데, 그 당시에 이제 잔디가 너무 휴식을 취하지 못한 거죠.
아, 네. 네. 아,
음.
그래서 한 그 짧은 기간 동안 13경기를 치렀습니다. 그러면서
네.
아.
잔디가 굉장히 혹사를 당했던 그런 사건이 있었죠.
아,
보통 이제 잔디를 좀 잘 관리하려면 게임을 한 다음에 어느 정도 기간 이제 휴식기를 줘야 되는데 그게 없이 바로 또 경기에 이어지니까 잔디가 움푹 파이고 이제 훼손이 될 수도 있는데 저는 그 알 아흘리 감독이 얘기했을 때
네.
네.
쥐들은 <laughs> 지네 나라 원정 갔을 때 보니까 잔디 보니까 그렇게 좋지도 않더구만.
<laughs> 네.
그리고 예전부터 이게 저기 공부 못하는 사람들이 꼭 핑계거리가 많았어. 야, 샤프심이 잘 안 나와서 내가 공부를 못했어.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변명되거든. 졌으면 깔끔하게 그냥 아, 저 FC 서울이 잘했네요.
아, 네.
예, 다음에 좀 잘하겠습니다. 이러면 되지.
네.
잔디가 안 좋아서 이런 변명은 좀 아니지. 그럼 명장답지가 않어.
그런데 일단 뭐 잔디가 경기력에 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,
예. 물론 있긴
네.
예. 그리고 근데 제가 봤을 때 서울 월드컵 경기장 잔디가 알 아흘리보다는 좀 더 안 좋은 건 사실인 것 같아요.
있지. 그래요?
아, <laughs>
몰라. 나는 내 눈엔 그게 그건던데
<laughs>
네.
뭐.
네.
예.
근데 과거 또 성남 같은 경우는 아예 자비를 들여서 잔디를 아예 갈아엎은 경우도 있다면서요?
음.
당시 이제 성남이 그때는 이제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서 이제 잔디 논란 때문에 뭐 몰수패 위기에 몰리기도 했었어요.
네.
이제
아,
음.
그 이후에 이제 시설관리공단에서 잔디를 보수하긴 했지만, 성남이 2억 원을 들여서 잔디를 직접 보수를 해서
네.
어.
잔디를 성남시에 기증했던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근데 이게 왜
음.
아,
그러냐면 이 모든 그 경기장의 잔디는 그 구단 소유가 아니거든요.
음.
경기장은 구단 소유가 우리나라에 될 수가 없습니다.
아, 네.
그래서 지자체 소유이고 잔디 관리는 다 이제 시설관리공단에서 하기 때문에 잔디가 아무리 안 좋더라도 구단에서
아,
음.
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없어요.
음,
이제 그 시에서 이제 뭐 협조를 이제 뭐 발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안 되니까 이제 구단에서
음.
음,
어.
직접 돈을 들여서 하고 이제 기증한 형태로 이제 그렇게 뭐 기증을 한 거죠.
그렇군요.
갑자기 아이디어가 또 떠오르네요.
어떤,
뭐 어떤
예? 일단은 그 잔디를 우리가 밟으면 죽는 거 다 알잖아요.
네.
예.
오죽하면 뭐 웬만한 공원 가면 잔디 밟지 마십시오.
네.
들어가지 마시오.
들어가지 마십시오. 이런 뭐 표어도 있잖아요.
그쵸? 네.
네.
그러면 우리가 잡초를 심는 거야.
잡초를 심으면,
잡초는 밟아도 살아나잖아.
<laughs> 밟아도 뿌리 뻗는 잔디풀처럼.
우리 잡초 근성이라는 게 있잖아. 그렇지. 그러니까 잡초를 우리가 일단은 저기 키우는 거야.
아, 네.
어? 이게 어떻게 뭐 생물학적인 건가? 그거를 저기 우리가 전자 거기가 돈이 많으니까 우리가 저기
예.
네.
아이디어를 이 회장님한테 내는 거야.
네.
잡초를 우리가 이거 연구해갖고 밟아도 살아나는 여기서 축구 경기를 하면 어떨까요?
아,
요거 어떨까?
그,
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
아닌 것 같은데요, 이거?
네, 제가 생각해도
아,
아, 예.
잡초는 좀 아닌가?
잡초는 좀 아닌 것 같고요.
그런데
예.
네.
제가 봤을 때 그 잔디 관리의 우리나라 그 끝판왕 최고봉은 뭐 많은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부산아이파크 클럽하우스 잔디 관리하시는 분이 최고입니다.
예.
어, 그래요?
오.
그분은 그러니까 제가 뭐 몇 번 이제 뭐 취재 때문에도 이제 거기 가보고 했는데 아무도 거기에 그분의 허락 없이 아무도 못 들어가요.
예. 어느 누구도.
어,
대통령도 못 들어갑니다, 거기.
이야.
아,
<laughs> 그 훈련 시간이 아니면 그 당시에 이제 황선홍 감독이 맡고 있었는데 황선홍 감독이 이렇게 들어갔다가 욕 먹었어요.
<laughs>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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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아니, 구두 신고 지금 어디에 들어가는 거냐고.
이야.
어,
모든 선수고 뭐고 구단 직원이고 뭐 기자고 아무도 안 됩니다.
음. 야.
네.
그분이 거기서는 최고예요. 근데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에 그런 분들이 이제 프로페셔널 마인드가 있기
그분 지금도 일 하시나요? 예. 음.
아,
때문에 잔디가 잘 관리가 됐었죠.
그렇구나.
그런 분이 있어야 우리 또 K리그 클래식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잔디 수준이 높아지지 않을까.
음.
그분을 서울 월드컵 경기장으로 스카우트를 하는 건 어떨까 좀 싶습니다.